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네, 다음은 장정욱님, 미래라는 것은 바꿀 수 있는 건지요? 바꿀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어, 우리가 미래라는 것은 항상 음, 아직 오지 않은 거죠? 네. 그러면 우리는 현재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현재가 있잖아. 현재. 그렇죠? 여기가 뭐가 있어? 과거가 있죠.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러면 과거에서 미래를, 과, 과거가 여기 있어요. 예? 과거에서 현재로 왔다가 현재에서 미래로 가죠. 이렇게 돼 있잖아. 예? 그러니까 현재라는 건 항상 현재는 요 두 개만 있는 거야. 미래와 과거만 있어요. 현재는 실제 존재하지가 않아. 똑딱 하면 현재와 과거야. 그러면 똑, 똑은 현재고, 아니야, 이제 과거고, 딱은 미래라니까. 그게 딱 해버리면 다시 똑 해버려. 현재가 있나? 여러분은 이 과거와 미래를 통틀어서 현재라고 그래요. 그 중간을. 맞아, 맞아. 꼽사리 끼는 거지. 현재는 미래와 과거의 꼽사리야. 아, 맞아, 맞아. <laughs> 이제 이해가죠? 자꾸 여러분들은 이 현재가 있는 걸로 착각하는데 미래와 과거만 있어. 이 사이가 미래가 과거가 미래가 과거가 되는 찰나가 여기 현재야. 근데 그 시간이 짧아 안 짧아? 알겠죠? 그래서 현재라는 것은 미래와 과거를 두 단어로 만들 때 현재가 되는 거예요. 미래와 과거를 한 단어로 만들어라. 그러면 그게 현재야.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시간 개념을 잘못 인식하고 있어. 그래서 십 차원은 현, 미래와 과거와 현재가 존재하지가 않아. 알겠? 그래서 이걸 우리의 지금 현재 여러분의 삶을 공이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있는 거야. 헛것을 보고 있는 거야. 맞죠? 예, 그러니까 어린애를 보면은 어제 어린애와 조금 전 어린애와 일 초 이후의 어린애가 달라. 근데 일 초 이후에 심장마비로 죽을 노인네가 내 혈관이 터져서 죽을 텐데 일 초 이전에 쌩쌩해. 알겠죠? 그런데 일 초만 있으면 와 하고 집에서 갑자기 남편이 심장을 붙들고 쓰러져. 그럼 이게 일 초 이전하고 달라 안 달라? 일 초 사이에 죽는 거야. 과거와 현재, 현재는 없어요. 과거와 미래가 겹쳐있는 그 순간이야. 그래서 공이 나오는 거야. 공술의 공수거야. 무슨지 알죠? 그래서 공적시색, 색적시공이고 공불이색, 응? 색불이공인데 이 원리가 미래와 과거 사이에 우리 있기 때문에 무상하다고 그래. 알죠? 무, 어? 상자가 항상 상자야. 항상 있다는 건 존재하지가 않는다 이 소리야. 뭐, 재행무상. 맞죠? 모든 것은 재행은 모든 것은 그 결론이 머무르지 않는다. 이 말이 현재가 없다 이 소리야. 어, 현재 있나? 없어. 똑 하면 과거, 딱 하면 미래. 현은 어디 있어? 그 똑 딱 하는 사이야. 아, 참 기가 막히잖아요. <laughs> 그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재행, 우리의 모든 행위는 머물러 있을 수가 없으니까 무상이야. 현재에서 과거로 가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지나가는 열차를 보는 게 그게 인생이야. 지나가는 열차. 어, 그래, 안 그래? 어, 팽 지나가 버려. 영, 영등포역과 서울역 사이를 기차가 갔다. 그러면 이게 영등포역이야, 서울역이야? <laughs> 기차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걸 현재라고 믿지만 백궁으로 신속히 가고 있어. 우리는 눈 뜨면 금방 일주일이야. 어, 또 가면 또 강이야. 딱 가면 또 <laughs> 월요일이야. 이제 자세히 보면 이해가죠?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이래. 시간이 총알처럼 지나간다 이래. 이거 잘 몰라서 그래요. 시간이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비행기 탄 것처럼 빨리 가버려요. 그렇죠? 어, 내가 지금 여기 이리 앉아있지만 소목이고 있어요. 소목이고. 시골, 시골에서 잔디밭에 나무도 없는 차원점 개울에 맑은 물이 흘러오는 그런 산중턱에서 내가 소목이고 있다니까. 나무 이파리 가지고 물 받아가지고 매일 먹어요. 산에서 일하다 목마르면은 그 물이 구슬방울 같아. 산에서 나오는 약수가 그 바위들 사이에서 약수가 흐르잖아. 그러면 이 종이, 넓적한 종이, 종이가 아니고 풀, 풀이파리, 그 뭐 떡갈나무 이파리, 그걸로 물 받아 먹어. 그걸로 탁 접으면 쪼가리같이 쪽박같이 돼. 그거 가지고 내려오는 구슬 같은 물을 받으면 물이 은구슬 같아. 그걸 한번 마시고 또 마시고 한 삼십 번 마셔야 돼. 그러면 갈증이 좀 해소돼. 그러면 그 지역이 전부 초원이고 산이고 그 낙원에 내가 지금 서 있지. 여기 있나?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게 엊그제야. 엊그제. 그래서 지구에 와서 참 좋은 구경을 내가 많이 했죠. 어, 근데 마음은 항상 그곳에 있어. 어린 시절에 밥 얻어 먹으면서 학교 다닐 때도 마음은 시골에 있는 거야. 시골 풀밭에 고추 따가지고 보리밥 싸가지고 산에 가서 된장 찍어서 보리밥 먹으면서 시골 그 들판을 내려다보고 진주 남강 내려다보고 저 앞에 사천 앞바다 쫙 바라보면서 앉아서 그 고추 풋고추에다가 된장 찍어서 먹는 그, 그 산속에 내가 혼자 앉아가지고 그러고 앉아있어. 나무하면서. 그러면서 공부하고 또 나무하고 그걸 반복해. 그런 어린 시절이 얼마나 그립겠어. 그래 안 그래? 그죠? 음. 마음은 거기 가 있어. 근데 그 시절이 무상이야. 가버렸지? <laughs>
그러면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거죠.
어, 그렇지. 그래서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 축복이 있으면은 바뀌죠? 이 축복이 있으면 미래 바뀌죠? 여기서 천사 있으면 바뀌죠? 아, 내가 일로 가야 되는데 계약을 해야 되는 천사가 하지 말래. 저 우리 여기 병원 의사 두 분이 부부가 결혼식에 가려다가 천사한테 물으니까 자기 조카 결혼식을 안 갔어. 간 사람은 전부 코로나 걸렸어. 그래서 병원에 한 보름 동안 못 가, 둘 다. 그럼 어떻게 돼? 그 피해가 얼마야? 음, 그러니까 미래가 바뀌어 안 바뀌어? 천사한테 물었더니 미래가 바뀌어. 축복받으니까 어머니 아버지 산소가 팔았네. 이게 명당으로 바뀌었네. 자식들 일도 잘 돼. 그래서 좋은 자식들이 태어나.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미래를 바꾸는 것은 오직 여러분의 결심이나 결단이나 결정이 아니야. 천사가 해줘야 돼. 다 바꿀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여부는 몇 프로라? 일 퍼센트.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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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